지금 어디요?
<laughs> 뭔지 알아? 우린 지금 어디?
지구 뭐 이런 거 아니야? <laughs> 우주?
아, 네.
아 지구 지구.
아니야.
아 맞아. 아니야? 에이.
지구소년이 누구야? 미래소년 말고 지구소년.
<laughs> 크래비티 데뷔 전에 몰래카메라를 했어. 너네 데, 이거 이름 뭐지? 지구소년이라고.
<laughs> 뒤지고 싶어.
안녕. 광명역. 부산 도착. 와. 드르륵 드르륵. 금쪽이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알았는데 나한테. 하이디라오. 네일샵. <laughs> 큐큐큐.
오, 나이스.
그러면은
안돼.
안녕.
아, 나 애기가 안 나오잖아.
엥?
나 해줘.
응. 이건 건희 소스예요. <laughs> 같이 볼까요? <laughs> 같이 볼까요, 이래. 우와. 아, 틱톡. 아, 틱톡. 아, 틱톡 봤어? 아, 저희는 지금 향수 공방 어, 퍼퓸 칠십이로 가고요.
저희는
<laughs> 이거 칠십이로 읽는 거 맞아?
시리 프로듀스 원원처럼 해야지.
아, 퍼퓸, 퍼퓸 세븐트 갑니다.
세븐트.
<laughs> 퍼퓸 세븐트 가고요. 네, 그럼 거기서 볼게요. 안녕.
뭐야?
여기 양정 교차로가 있어요. 하나, 둘, 셋. 정원아, 생일 축하해! <laughs>
샤인.
이거 하나. 아, 샤인? 너 설마 그거 선우.
샤인? 샤인 머스켓? 됐냐?
응?
한국인에 내행하는 거야?
<laughs> 아, 한국인 애가 뭔데?
떡볶이.
아, <laughs> 지금 알았어.
그건 뭔지 알았는데.
아, 몰라.
그냥
양상국, 양상국 집인 줄 알았어. 본가 여긴 줄?
어디로 있지? 혹시 어디가?
<laughs> 금지를 찐
사람들 부산 사람 아니야? 선우 갖다 줘야지.
엥? 정신을 좀 차리시길. 오, 야, 저거 다리도 있다.
오, 무슨 대교?
<laughs> 광안대교?
와우.
오, 역시 한지다.
좀 안 해? 역시 한지. <laughs> 역시 기상스걸.
엥?
아, 기상.
기상수. 쿠키 샀어요.
맛있겠죠? 저는 피칸 코코넛 초콜릿입니다.
저는 브라우니.
저는 레드벨벳.
우와! 우와, 대박이다. 형준성민.
앉아. 일어났다가 다시 앉아. 야호! 그 오세훈이다 말투로 해줘. 어, 김종인이다. 어, 초필살. 더 보이즈 팬분들 추천으로 인해. 잠시만요.
기름까지 안 먹어.
아, 부끄러워. 어, 어, 이게 뭐야? Wow, 천국 is here. 와, 진짜 겁나 예뻐. 여러분, 저희가 초필살, 초필살 진짜, 진짜 미친놈아.
방한정! 방한정! 진짜 직원이 친절하고 고기가 맛있어요.
진짜. 아, 진짜 미친놈. 그 소스 꼭 찍어 먹으세요. 그 빨간 소스.
진짜 그 빨간 소스 미친놈.
진짜. 부산 꼭 와서 드셔보세요. 안녕. 저희는 올림픽 보러 갈게요. 안녕.
안녕!
여기 내려. 와우. 어. 미쳤다. 우리는 장을 봐왔고요.
안녕하세요!
안녕하세요. 어, 우리는 올림픽을 볼 거고요.
됐나요?
어,
안 뜨잖아.
엥?
엥?
아, 아, 미친 거 아니야? 아, 뭐야, 미친 거 아니야? 뭐야?
오!
잘 나왔다.
엥, 얘 머리 깠네.
아니, 미친.
헐. 헐.
겁나 귀여워.
뭐야.
귀여움. 아니, 이것은. 야, 됐다, 됐다. 금메달이다. 야, 금메달이다. 야, 금메달이다. 야, 끝났다. 야, 야, 너 빨리. 나 지금 국뽕 레전드거든?
와, 나는 대야 나는 평창입니다.
개 많이 찾아봄.
저거 이주연이 너무 킹이야.
엥? 아니, 아니, 진짜 레전드인데, 이거.
와!
이거 안 본 아이돌 없었으면 좋겠어. 다들 따라하시길.
천지. 내가 이때 침 다 발라놨.
아, 근데 이건 진짜 지창민이 레전드인데.
와, 맞다. 빨간 머리다. 얜 빨간 머리네. 얘, 얘 지금도 빨간 머리네. 근데 얘 이 년 동안 계속 빨간 머리였나?
뭐야, 어쩌 더비의 Thrill Ride 리액션. 스르르. Thrill Ride, Thrill Ride.
근데 더보이즈가 얘네보다 선배야?
그치?
아, 진짜?
아, 당연하지. 이거 개 잘생기지 않아?
어. 나 미니 애기.
I will dive into you.
아, 나
아, 만든다니까, 유튜브인데.
유튜브라고?
유튜브 찍고 있잖아, 지금.
아, 진짜?
아니, 왜.
얘는 머리가 엄청 예쁘다.
겁나 귀여움.
얘는 머리가 그걸 레인보우 한 거야?
어, 비슷해.
아, 진짜? 이건 가스파달이야?
아니, 겠냐?
가스파달. 몬스타엑스. 나 근데 이것도 안 들어.
아니야, 두 번 갈지라.
이런 데 볼 생각 안 했는데.
좀, 좀 조용히 하고 보면 안 돼?
시우다. 이름 본명이 시우야? 이름 시우야 근데? 아니면 이름 성이 시우 이름이 얘야? 이거 안 취했어? 아, 진짜?
나는 안 취해.
대박. 아, 시우 여기 있네. 연구원이네. 근데 저, 저거는 마네킹이 아니면 진짜 사람이야? 아, 진짜 사람인가 보다.
아, 말이 왜 이렇게 하잖아. 그럼 그냥 조용히 하고 봐.
머리가 다 파란색이네. 근데 얘네는? 탈색을 세 번. 얜 외국인이야?
어.
거든. 얜 레인보우네?
아, 레인보우 지금 몇 번 말하는 거야?
쟤 어떻게 염색했을까?
물어봐.
어머, 얜 잘생겼다.
당연하지, one pick이었으니까. <laughs>
<laughs> 얜 파란, 얜 보라색이네?
그러네.
근데 이런 건 빨리 빠질 텐데, 머리가.
그거는 제가 알아서 하지 않을까?
아, 진짜? 근데 저거 그거 풀벌레 묻겠다.
그치, 아무래도. 어머, 왜 이래. 어.
나 언제 과천에 소풍 갔는데 풀 진드기 묻어가지고 고생한 적 있거든.
이거 무서워. 응. 어, 진짜? 응.
초등학생 때 이천인가?
저런.
도자기 만들러 가서 초등학생 때 소풍으로?
아, 진짜. 어, 나도 갔었는데?
아, 진짜?
어, 같이 갔나 보다.
아, 진짜?
뻥이야, 정말 미안해.
에이?
짠. 아, 바다다. 어, 쏘리, babe. 아, 그래? 예!
안녕.
안녕.
여기는
여기는 해운대 에이.
에이. <laughs>
타르트 훌리건. 엥? 뿌띠. 그냥, 그냥 타르트 먹는 사람.
경해. 약간 황정민 스타일. 빨리 빨리. 야, 이게 찍참.
안 돼. 안 돼.
됐어?
맛있겠다.
역시.
여긴 조방낙지고요.
아, 뭐야, 영상 찍네.
누구한테 얘기야? 유튜브 친구들.
여기는 맛있게 먹을게요.
미니야. 미니야, 맛있니?
선우.
선우야, 맛있니?
선우야.
나도 해줘.
끝. <laughs>
<laughs> 힝. 귀엽다.